여러분, 만약 여러분과 똑같은 복제인간을 만들 수 있다면 어떨까요? 에이, 그건 아니지 라고 생각하실까요? 그럼 만약 여러분이 불치병에 걸려 장기 이식을 안 하면 죽는 상황이라면, 장기 이식의 유일한 방법이 복제인간을 만드는 것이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은 과학에서 금지된 영역, 복제인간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인간 복제, 가능성의 영역. 우리가 흔히 복제인간을 논할 때 언급하는 기술은 체세포 핵 이식법이다. 복제 대상의 체세포에서 핵을 채취하고 핵을 제거한 난자에 이식해 전기 충격 등으로 활성화시켜 수정란을 만드는 방식이다. 그러나 이 단순한 설명 뒤에는 끔찍한 진실이 숨겨져 있다. 동물을 복제하는 과정에서조차 수백 번의 실패와 수많은 기형 배아의 희생이 따랐는데 하물며 인간의 영역은 어떠했을까? 성공률 10% 미만의 이 불완전한 연금술이 인간에게 적용되면서 연구자들은 윤리적 경계를 넘어 수많은 재료를 소모했다는 잔혹한 루머가 끊이지 않았다. 금지된 실험실의 아이들, 그림자 클론의 탄생. 인간 복제 연구가 극도로 통제되던 2000년대 초중반, 전 세계 첩보기관과 윤리단체를 공포에 떨게 한 루머가 있었다. 바로 그림자 아이들에 대한 이야기다. 이 괴담의 근원은 거대 제약회사나 혹은 배후의 비밀 조직이 장기 적출용으로 복제인간을 생산하는 지하시설을 운영하고 있다는 주장이었다. 이들은 복제인간에게 인격이 형성되지 않도록 특수한 약물이나 조작된 환경에서 식물인간과 유사한 상태로 길러지고 있으며 신체적 성장만 촉진하여 이식에 가장 적합한 연령에 도달하면 필요한 장기만 적출된다고 했다. 이들의 존재는 철저히 은폐되었기에 그림자라는 이름이 붙었다. 더욱 소름 끼치는 것은 이 복제인간들에게 원본 인간의 DNA 정보와 일치하는 특수 코드가 신체 특정 부위, 주로 귀 뒤나 목덜미의 문신처럼 새겨져 있다는 소문이었다. 이 코드는 단순히 DNA 정보를 담는 것을 넘어 원본 인간의 생체 신호와 연결되어 복제인간의 건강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한다는 미스터리한 설정까지 덧붙여졌다. 영화 아일랜드에서처럼 이들은 자신이 누군가의 예비 부품이라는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한 채 오직 바깥 세상에 대한 막연한 환상만을 품고 살아가도록 세뇌되었다는 주장도 있었다. 이러한 이야기는 인간의 탐욕과 생명 경시 풍조가 결합할 때 얼마나 끔찍한 결과가 초래될 수 있는지 보여주며 대중의 근원적인 공포를 자극하기에 충분했다. 장기 이식을 절실히 원하는 부자들의 은밀한 주문이 이 금지된 시장을 움직이는 동력이었다는 루머는 공공연한 비밀처럼 퍼져나갔다. 이후 이 루머는 아일랜드라는 영화로 만들어져 사람들의 의심을 더욱 커지게 만들었다. 미스터리 코드, 유전적 결함과 알비노 클론, 복제 기술의 불완전성에서 비롯된 또 다른 미스터리는 알비노 클론에 대한 괴담이었다. 2005년 한국에서 복제견 스너피의 성공은 잠시 과학기술에 대한 낙관론을 불러일으켰다. 그러나 곧이어 줄기세포 논문 조작 사건이 터지면서 복제기술 전반에 대한 깊은 불신과 윤리적 논란이 확산되었다. 이 혼란 속에서 복제 과정의 미세한 오류가 특정 유전자 발현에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과학적 가설이 대중의 공포와 결합하여 괴담으로 발전했다. 복제인간은 알비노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루머는 단순히 미적인 결함이 아닌 존재의 근본적인 차이를 상징했다. 복제 과정인 체세포 핵 이식은 난자의 미토콘드리아 DNA는 모계로부터 유전되므로 원본의 핵 DNA와 난자 제공자의 미토콘드리아 DNA 사이에 유전적 차이가 발생한다. 또한 체세포의 노화된 핵을 어린 난자의 환경에 억지로 이식하는 과정에서 염색체나 유전자의 미세한 오류가 축적될 수 있다. 이 오류 중 하나가 멜라닌 색소 생성과 관련된 유전자에 영향을 미쳐 복제 인간들이 멜라닌 색소 결핍증인 알비노, 즉 백색증으로 태어날 확률이 높다는 주장이 제기되었다. 이는 복제 인간이 아무리 원본과 유전적으로 동일하다 해도 결국은 정상적인 인간과는 미세하게 다른 결함 있는 존재로 태어날 수 있음을 암시하며 대중에게 큰 충격을 주었다. 영화나 게임 등 대중문화에서도 이러한 설정이 자주 차용되었다. 특히 암살자를 다룬 히트맨 시리즈의 주인공 에이전트 47은 바코드가 새겨진 뒷목과 함께 창백한 피부, 알비노 클론 루머를 연상시키는 설정을 가진 것으로 묘사되어 복제인간에 대한 공포와 미스터리를 더욱 증폭시켰다. 데스 클론과 단명하는 운명. 이 외에도 복제인간을 둘러싼 또 하나의 공포스러운 루머는 데스 클론이었다. 이는 복제 양 돌리의 사례에서 파생된 것이다. 돌리는 복제 후 비교적 짧은 생을 살았고 이 과정에서 실제 나이보다 빠르게 노화되었으며 염색체 끝부분의 세포의 수명을 결정짓는 텔로미어가 짧아져 있었다는 논란이 있었다. 이 과학적 사실은 복제인간에게 적용되어 복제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원본 세포의 나이를 안고 태어나 단명할 운명을 지녔다는 괴담으로 이어졌다. 이들은 아무리 뛰어난 지성과 신체 능력을 가졌더라도 짧고 고통스러운 생을 살다가 급격한 노화로 생을 마감하게 될 것이라는 운명론적 공포를 주입했다. 이러한 데스클론 루머는 과학자들이 아무리 완벽한 생명을 창조하려 해도 생명의 근원적인 신비와 시간의 섭리는 거스를 수 없다는 경고를 담고 있다. 복제인간은 원본의 영생을 위한 예비 부품이 되기는커녕 오히려 원본보다 더 빨리 소멸하는 비극적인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것이다. 결국 인간 복제는 과학적 진보가 아닌 인간의 오만과 탐욕이 만들어낸 또 다른 비극을 낳았다. 과학자들은 신의 영역에 도전했지만 그들이 얻은 것은 완벽한 생명이 아니라 불완전하고 고통받는 존재들 뿐이었다. 그들은 결국 자신들이 만든 창조물에게 비정상과 불안정성만을 주게 되며 인간은 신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아야만 했다. 복제인간, 우리는 도전해야 할까요? 신의 영역으로만 생각해야 할까요? 확실한 사실은 멀지 않은 미래에 우리가 현실로 마주할 질문이 될 거라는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